안녕하십니까, 정재훈입니다. 전날 뉴욕 증시는 1%대의 상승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반도체 지수가 3.7%대 급등을 하면서 마무리가 됐죠. 파월 의장이 그래도 비둘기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시장은 긍정적으로 흘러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국장 탈출은 진흥순이라고 했었던 불과 작년 말까지만 해도 지수는 상당히 좋지 않은 그런 흐름들이었었는데 어느덧 3100포인트를 넘어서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한국 시장이 전 세계에서 가장 강한 그런 증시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이격이 좀 과도하게 벌어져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측면이 있지만 지수가 크게 조정을 받지는 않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 일단 value가 싸다, 이런 인식들이 강하게 퍼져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요. 거기에다가 이 대기자금이 여전히 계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저가 매수세를 기다리고 있는 자금들이 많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은 유동성이 계속적으로 들어와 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 6월 23일 기준으로 벌써 예탁자금은 65조대를 넘어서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신용융자도 지금 20조를 넘어서는 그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죠. 좀 사실 과열된 분위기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렇지만 시장은 상황이 과거하고는 상당히 많은 다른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 종목군들이나 섹터들의 변화도 조금씩 생기고 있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어제 미국 시장 같은 경우 이 서클, 즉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는 15%의 하락을 보였습니다. 이렇다는 얘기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나 STO 관련주들 이쪽에 있어서는 이격이 과대하게 벌어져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 차익 매물이 좀 출회가 될 수 있다. 이 부분들을 기억을 하고 일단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MSCI 관찰 대상국에서도 포함이 되질 않았어요. 한국 시장 자체가. 여전히 좀 숙제가 많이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 어찌됐든 이 부분들은 아쉬운 그런 부분들이지만 외국인 투자자들의 자금 이탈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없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시장은 점차적으로 우호적으로 좀 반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 자금에 대한 유입이 계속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일단 종목장은 지속적으로 펼쳐진다라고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이제는 연속성이 좀 생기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 풍부한 자금에 대한 효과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미국 증시도 이제 서서히 좀 안정을 찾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과거는 미국 시장이 긍정적으로 좀 상승을 했다라면 한국 시장 같은 경우도 시초가에 좀 반영이 되죠. 오늘 이러한 모습들이 좀 나와주는지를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한국 시장도 뭐 갭상승 출발을 하겠죠. 그리고 난 이후에 이격이 좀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차익 매물이 좀 출회가 되는가? 이 부분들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쉽게 밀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수는 좀 많이 올라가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종목으로 좀 보게 되면 SK 하이닉스 신고가죠. 삼성전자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이 중에서도 많은 종목군들, 특히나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추가적인 상승 시도는 나오겠죠. 65,000원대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65,000원짜리 때까지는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만큼의 반등이 나온다라는 것 자체는 시가총액 1위 기업이기 때문에 지수가 쉽게 밀리지는 않을 거다. 저가 매수세는 계속적으로 유입이 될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SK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한미반도체라든가 이런 못 올라가 있던 반도체 기업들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 거기에다가 2차전지 쪽 섹터 같은 경우도 코스닥 시총이 많이 차지를 하고 있죠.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 못 올라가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시장을 받쳐줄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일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과거에는 금리 인하에 대한 수혜, 이 부분들로 2차전지 쪽이라든가 자동차, 제약바이오 뭐 이런 쪽을 좀 구분하고 있죠. 근데 어찌됐든 미국의 금리 같은 경우도 좀 안정을 찾아가고 있다라는 점, 이 부분들은 긍정적으로 봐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환율 또한 마찬가지로 양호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 원화 강세 기조는 지속적으로 진행이 된다. 그렇게 되면 외국인 쪽 매수세도 유입이 될 수 있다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반도체 쪽에 종목군들이 못 올라가 있는 종목군들이 상당히 많죠. 실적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대표적으로 뭐 한미반도체가 HBM 쪽에 있어서는 탑이죠. 근데 주가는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실적에 대한 부분들은 최대 실적을 좀 예상을 하고 있죠. 뭐 한미반도체, 이오테크닉스 이런 기업들이 지금 이제 슬슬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죠. 심텍 같은 경우도 견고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도 전고점을 넘어가고 있죠. 반도체 쪽 같은 경우도 흐름들이 좀 나오고 있는 종목분들이 생기고 있다라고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2차전지 쪽 섹터 같은 경우도 뭐 에코프로 BM 어제 대량 거래가 터졌죠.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에코프로 머티 같은 경우도 흐름들이 양호한 그런 모습들이죠. 포스코 퓨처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양호한 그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인데, 2차전지 쪽 섹터들도 추가적인 상승 시도는 가능합니다. 결국은 이제 바닥을 좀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들인데, 반대적으로 많이 올랐던 종목군들이 좀 쉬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와줄 수가 있겠죠. 대표적으로 어제 조정을 좀 받았던 부분들이 방산 쪽이에요. 현대로템이 어제 장중에 좀 밀리는 그런 모습들, 뭐 8% 가까이 좀 밀렸었고요. LIG 넥스원 같은 경우도 어제 같은 경우 15% 가까이 밀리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었죠. 여기에서는 이제 매물 소화 과정이 좀 필요한 그런 부분들이 아닌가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조선 쪽 같은 경우도 일단 조금 쉬어갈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줄 수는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만, 여전히 추세적인 상승은 좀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점. 그렇게 되면 실적이 좋고 모멘텀이 좋아요. 수주잔고 많고요. 이런 부분들은 다 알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죠. 그러다 보니까 주가는 매기가 들어왔고, 여기에서는 조금 조정기, 매물 소화 구간이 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좀 덜 올랐던 낙폭과대형 종목군들 쪽으로 단기적인 관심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게다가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이 기대감이 있죠. 그렇게 된다면 2차전지, 제약바이오 이런 쪽의 흐름들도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 뭐 섹터들에 있어서 테마들의 순환매가 좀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죠. 로봇 쪽이라든가 AI 이런 쪽에 있어서 종목군들 흐름들이 좀 괜찮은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죠. 거기에다가 뭐 에너지 쪽 섹터들도 견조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탄소 쪽이라든가 혹은 LNG 쪽 같은 경우도 순환매가 좀 나올 수가 있죠. 지금 미국에서는 한미 협상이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 그러다 보니 LNG 쪽에 있어서도 순환매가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 LNG 쪽 섹터의 관련주들도 여전히 좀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지고요. 여전히 한국 시장의 PBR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 이제 한 배가 넘어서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어제 종가 기준으로 보게 된다라면 PBR이 1.04배까지 올라갔습니다. 근데 과거의 모습들을 좀 보게 되면 고점을 쳤을 때 21년도 지수로 보게 되면 PBR 기준으로만 따져보게 된다면 이때 당시에 PBR이 1.31배 정도 수준이었었어요. 지금은 1.03배 정도 되는 그 모습들이죠. 일단 뭐 상대적으로 PBR 한 배는 넘어가 있는 그런 상황들이지만 시장 대비 선진시장이라든가 신흥시장 대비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좀 봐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국은 뭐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 지수는 그래도 받쳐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게 될 거고, 종목장이 계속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좀 높은 그런 상황들입니다. 여전히 저 PBR 종목군들, PBR 0.5배 이하 권역에 있는 종목군들이 좀 상당히 많이 있죠. 대표적으로 뭐 산업재 쪽 섹터들이 상당히 좀 많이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거기에다가 여전히 5% 이상의 배당을 주는 기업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코스피 시장이 좀 제법 올랐잖아요. 근데 상대적으로 코스닥 시장 못 올랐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대형주의 종목군들이 움직임이 컸죠. 그러면 이제는 중소형주들 중에서도 선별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배당을 제법 주는 기업들이 좀 상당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 기업들도 관심 있게 좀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적극적인 대응이 좀 필요한 그런 상황들입니다. 적극적인 대응이 좀 필요한 상황들이고요. 그리고 한국 시장에 있어서 너무 좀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긍정적으로 좀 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계속적으로 좀 드리고 있죠. 지난주에는 일주일 동안 공개방송을 좀 진행을 해드렸어요. 그러면서 이런저런 종목군들도 좀 많이 말씀을 드리고 했었었는데, 시장은 좀 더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수는 사실 좀 부담스럽죠. 부담스러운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근데 종목장에서 순환매는 계속될 수가 있는 그런 상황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불안하게 생각할 필요성은 없다. 다만 많이 올랐으니까 좀 조정도 눌림이 나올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분할로 매수하기를 권해드립니다. 또는 이격이 과도하게 벌어져 있는 그런 종목군들보다는 못 오른 종목군들, 대표적으로 뭐 2차전지 반도체, 제약바이오 뭐 이런 쪽으로 좀 볼 수가 있겠죠. 반도체 장비 쪽에 있어서 소부장 쪽의 종목군들 중에서 이격이 조금 안정돼 있고 바닥권역에 있는 종목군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러하니 그러한 종목군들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반대로 좀 많이 올랐다라고 했던 부분들은 좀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쳐야 되니까 그 부분들을 좀 기억을 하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소통하는 공간을 여전히 좀 만들어 놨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단에 보시면 QR코드를 찍고 들어오셔도 될 것 같고요. 이게 아니다 싶으면 이 방송 댓글란에 좀 보게 된다라면 제가 링크까지 올려드렸습니다. 그러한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좋은 얘기 말씀을 좀 많이 드리고 시장에 대한 관련돼 있는 얘기들, 종목 얘기들 많이 좀 말씀을 드리니까 그대로 좀 많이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장이 좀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긍정적인 마인드로 시장을 바라보자, 이렇게 좀 보시고요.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